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사님과 함께 만나볼 오늘의 마지막 부동산, 지금부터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죠. 정솔 이사님이 선정해주신 네 번째 부동산 네트워크, 경기도 파주시 신촌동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소개해드리는 파주시 신촌동 토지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토지는 문발 IC에 인접해 있는데요. 자유로를 통해 서울로의 접근 또한 용이합니다. 또 본토지 인근에는 파주 출판단지, 문화정보 국가산업단지, 신촌 일반산업단지 등 많은 업무단지들이 밀집되어 있습니다. 자, 이사님, 신촌동 인근의 생활 편의시설 또한 우수하다는 게 사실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많은 업무 단지와 대단지 아파트가 인접해 있어서 다양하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데요. 자, 이 대규모 아울렛이나 책 박물관, 그다음 대형마트, 영화관 등 다양한 문화시설과 함께 인근에 교하중앙공원이나 성골공원, 그다음에 한강이 인접해 있어서 자연 속 힐링이 가능한 신촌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촌동 토지의 특징도 한번 살펴볼까요? 약 1000여 평의 넓은 면적을 자랑하는 본토지는 잘 정돈된 차도로 쉽게 접근할 수 있고 한강 조망권이 확보된 경쟁력을 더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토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주에는 많은 개발 호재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얼마 전 개통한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는 중심 업무지로의 접근성을 향상시켰으며 19년에 지정된 통일관광특구의 활력을 불어넣을 CJ ENM의 콘텐츠 월드까지 2021년 전체 사업이 준공되면 콘텐츠를 기반으로 국내외 관광객을 유치하며 출판도시 헤이리와 함께 문화도시 파주의 한 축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풍부한 자연은 물론 미래가치 또한 우수한 파주시 신촌동의 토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인프라가 워낙에 좀 잘 되어 있습니다. 아울렛부터 해서 마트, 뭐 여러 가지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고 거기에다가 앞으로 뭐 새로 생길 곳들이 참 많거든요. 개발 계획들까지 품고 있는 곳인데요. 이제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먼저 신촌동의 토지 이 개요 정보부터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신촌동 토지 같은 경우에는요, 자유로 문발 IC에 상당히 가깝게 인접해 있습니다. 자, 면적은 3,094제곱미터는 한 약 1,000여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계획관리지역 용도로 되어 있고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32억 7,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실제 한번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1000여 평 정도 되는 3,094제곱미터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앞에 보면 지금 뭐 공장 같은 그런 것들 건물들 보이죠? 그래서 뭐 회사들 좀 밀집하는 그런 건물들 좀 보일 텐데요. 자, 좀 큰 사진을 봐도 도로가 있고 인근에 벌써 지금 상당히 도시화가 벌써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미 행정구역상 동으로 되어 있다는 것만 해도 벌써 지금 많은 분들 캐치하셨을 겁니다. 그만큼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또 지적 편지들을 보면 파란색으로 또 되어 있습니다. 바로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다는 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촌동의 토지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살펴드리는 곳은 계획관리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뭐 건물도 올릴 수 있고 그리고 활용 가치가 참 뛰어난 곳이라는 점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3094제곱미터 정도 되는 토지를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토지 주변으로는 어떤 환경을 갖추고 있는지 그 입지와 호재 더 자세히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지와 호재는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네, 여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자유로 문발 IC에 가깝게 있습니다. 자, 문발 IC가 좀 낯서신 분들이 있을 테지만 이 파주의 아울렛 두 개가 큰 대형 아울렛이 있죠. 바로 이 대형 아울렛 가는 길목이 바로 문발 IC입니다. 그래서 자유로 타고 한강변에 있는 문발 IC 나와서 바로 인접해 있다는 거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런 문발 IC 위치가 워낙 자유로 탄탄한 입지에 있다 보니까 인근의 산업단지들 상당히 자리 잡고 있습니다. 신촌 산업단지나 뭐 출판 산업단지, 그다음 밑에 보면 파주 출판도시 어마어마하게 잘 해놨죠. 그래서 출판도시들 이런 업무 단지의 배후 수요가 풍부한 지역이 또 되겠고요. 인근에는 또 생활 인프라가 워낙 잘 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강이 바로 가깝게 있기 때문에 한강이라는 그런 장점도 있긴 하지만 인근에 뭐 출판 산업단지라는 것도 있고요. 그다음에 교하 일대의 다양한 대형 마트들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풍부한 녹지 환경과 친환경적인 요소들 많이 갖고 있다는 걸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에 맞춰서 다양한 인프라가 포진되어 있습니다. 자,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대형 아울렛 두 군데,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대형 아울렛 두 군데가 딱 들어와 있다 보니까 대형 안에 영화관이나 뭐 쇼핑, 그다음에 뭐 편의시설, 그다음에 음식 먹거리 등 다양한 것들이 이 쇼핑몰 안에서 모두 다 이뤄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울렛이 두 군데가 있다는 것도 장점이고요. 또한 이 근처에 박물관이나 뭐 책박물관, 그다음에 뭐 다양한 뭐 북카페 등 다양한 자리가 자리 잡고 있는 것도 있고요. 특히 교하 같은 경우는 상당히 또 도시가 이미 완성이 된 도시다 보니까 대형 마트들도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형 마트, 아울렛 모두 다 쉽게 이용할 수 있다는 것도 좀 참고사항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굵직한 개발 호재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파주 일대 메디컬 클러스터가 또 사업이 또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의료산업단지가 어마어마하게 들어온다고 하면 과거에 향남 일대 산업단지들 들어오면서 인근의 가격 상당히 올라간 것처럼 그런 향남의 역할을 한 것처럼 이 경기 북부의 파주 일대 의료산업단지가 이제 포진된다면 어마어마한 시너지 효과, 특히 서울과 가깝기 때문에 그 강력한 그런 산업단지가 또 탄생할 수 있다는 것도 좀 참고사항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오른쪽 교하 그 옆에 오른쪽 바로 이 운정입니다. 자, 운정 신도시 일대 운정 테크노밸리가 사업이 또 조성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신도시의 트렌드는 주거와 일자리 복합적으로 개발하는 게 지금 현재 트렌드입니다. 바로 이에 맞춰서 이 운정 신도시 일대 테크노밸리 사업 대상지 상당히 넓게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기업 유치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경기 북부 이 파주가 제2의 도시에 또 탄생할 수 있도록 그런 조성 사업이 추진되에 따른 일자리 확대에도 좀 기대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하철 3호선도 파주 연장 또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주 연장 추진하는 것도 하나의 교통 호재가 증가돼서 GTX A 노선, 경의중앙선, 지하철 3호선 3대 장이 바로 이 파주 일대 들어온다는 것도 참고사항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 통일동산 콘텐츠 월드가 또 이제 대기업이 또 운영하는 게 바로 2021년도 준공 예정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화산업까지도 이 파주가 유치하는 그런 어마어마한 장점, 즉 일자리 증가에 따른 도시화에 따른 집값 상승을 끌어낼 수 있다는 것도 좀 개발 호재로 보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신촌동 토지 살펴드리고 있습니다. 문발IC 인접한 곳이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일단 이 주변만 봐도 뭐 아울렛이라든지 뭐 대형 마트 이런 편의시설들, 생활의 인프라들이 잘 갖춰져 있는 곳이라는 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거기다가 뭐 파주 메디컬 클러스터라든지 이런 사업이 추진되고 있는 곳, 앞으로의 개발 계획들도 참 많이 담고 있는 곳이죠. 자, 그러면 지금 살펴드리는 이 신촌동의 토지, 이제부터는요, 그 가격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네, 이 신촌동 토지 같은 경우에는요, 바로 이제 매매가는 32억 7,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약 1,000여 평 정도의 이 도시가 이미 완성이 되어 가고 있는 바로 신촌동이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대출은 한 50% 지금 한 절반 정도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16억 3,750만 원으로 신촌동 투자 가능합니다. 자, 이미 도로도 잘 되어 있고 계획 관리 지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다 하신 분들 또 전화 주시면 또 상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